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꽃 모양 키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투리 실이 남아서 어딘가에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이렇게 활용을 해보세요. 저는 가방에 이렇게 연결을 했더니 너무 예쁘죠? 그럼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여기에 사용된 실은 저는 코나 실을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자투리 실을 이용할 거예요. 코나 실은 살짝 두께감 있는 폭신폭신한 소재의 패브릭 얀이고요. 안에 이렇게 솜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만들었을 때 탱글탱글 볼륨감이 살아나는 그런 실이랍니다. 그래서 이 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바늘은 8호 5mm 코바늘 사용했고요. 가위, 돗바늘, 그리고 부자재로 오링하고 솔트레지라는 부자재를 사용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을 손에 잡아주세요. 꼬리실은 조금 여유 있게 약 20cm 정도 남겨두고 시작하겠습니다. 바늘을 실 밑으로 집어넣고 한 바퀴 돌려서 동그란 매직링을 만들어 주세요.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옵니다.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세요. 이거는 코로 치지 않습니다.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고 옵니다. 두 줄이 됐을 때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이게 짧은뜨기 하나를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 총 6개를 만들어줍니다. 2개, 3개, 4개, 5, 6개. 6개를 만들어 주고 나서 여기 첫 번째 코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코에 이렇게 V코에다가 넣고 그대로 실을 당겨서 빼뜨기 해줍니다. 그럼 이거는 빼뜨기 코죠? 그래서 빼뜨기 코는 코가 아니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좀 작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실을 당겨서 그래서 살짝 작아졌죠? 그리고 나서 꼬리실을 당겨줄 건데요. 이 안에 솔트레지라는 부자재를 가지고 와서 안에 넣어줄 거예요. 솔트레지는 이렇게 나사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보통은 편물과 편물 사이에 결합을 해서 체결을 해주는데요. 지금은 나사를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안에다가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넣어주세요.
이게 드라이버를 써도 됩니다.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동그란 부분 위로 해서 이 안으로 집어 넣어 주세요. 그리고 나서 얘를 꼬리실을 빠지지 않도록 잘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럼 안으로 쏙 들어갔죠. 그리고 나서 꼬리실을 위로 올려주세요. 꼬리실을 잡고 다음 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슬 2개 해줍니다. 그리고 방금 빼뜨기를 했던 첫 번째 코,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첫 번째 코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실을 한번 감아주세요. 그런 다음 첫 번째 여기 V코에다가 넣고 꼬리실 위로 올려서 실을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실을 조금 넉넉하게 여유 있게 이 사슬하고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빼주세요. 그런 다음 두 줄 빼줍니다. 그리고 또 실을 감고 한 번 더 쭉 빼주고 두 줄, 또 같은데 한 번 더, 그리고 또 한 번 더. 지금 같은 코에다가 지금 네 번째 놓고 있습니다. 미완성 한길 긴뜨기를 네 번을 해주니까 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걸리게 되죠. 이 다섯 개의 실을 한꺼번에 빼줍니다. 그리고 사슬 2개. 그리고 나면 이제 여기가 지금 우리가 했던 첫 번째 코죠. 첫 번째 코에 다시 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실을 끌고 와서 그대로 통과. 그러면 빼뜨기가 된 거예요. 그런 다음 얘를 살짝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럼 빼뜨기 코가 조금 작아지거든요. 그런 다음에 얘가 이렇게 지금 뒤집혀 있는데요. 이렇게 앞으로 보이도록 꽃잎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통통한 구슬뜨기 꽃잎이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를 지금 우리가 6개의 짧은뜨기를 했기 때문에 총 6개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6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꼬리실 또 위로 올리고 사슬 2개, 두 번째 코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코로 들어가서 같은 방법으로 4번을 해줘야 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해주고 한 번에 샥 빼주기. 그리고 사슬 2개 하고 여기에 방금 넣었던 두 번째 코에 다시 넣어줘야죠. 그런 다음 빼뜨기, 살짝 당겨주고 뒤집어주기. 그러면 두 번째 꽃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세 번째 꽃잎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슬 2개. 이제 세 번째 코 살짝 묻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잘 찾아주세요. 그래서 세 번째 코에 또 넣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에 샥 빼주기. 사슬 2개. 그리고 방금 넣었던 같은 데 다시 넣고 빼뜨기. 실 당겨주고 뒤집어주기. 그리고 또 반복을 해주면 되죠. 사슬 2개. 그 옆으로 넘어가서 빼뜨기, 또 뒤집어주기. 그래서 4개 만들어줬고요. 2개를 더 만들어주면 되죠. 반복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코가 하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거는 빼뜨기 코이기 때문에 코가 아닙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2개를 추가로 만들어 줬고요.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꽃잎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 나서 이제 실을 꼬리실만큼 비슷하게 끊어주세요. 끊어주시고 실을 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우리 코에다가 다시 넣고 실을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실을 가운데로 이렇게 하고 꼬리실도 넣어가지고 두 개의 실을 모아주세요. 두 개의 실을 한 곳으로 모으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게 실이 두 개가 있죠? 얘를 오링으로 통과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길이를 조정해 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실을 뒤쪽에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씩 여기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죠. 길이를 잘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하나를 더 맞출게요. 이렇게 보내서 길이를 이렇게 조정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해서 뒤에서 한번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이 실은, 꼬리실은 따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끊어주면 좀 보기가 싫으니까요. 이렇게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나머지 실은 끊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예쁜 키링 완성됐습니다. 만들어서 예쁘게 활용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